제주 올레길을 비롯해 최근 걸으면서 지역을 둘러보는 관광 상품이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치악산의 숨은 비경을 탐방할 수 있는 둘레길이 오는 11월부터 개방됩니다.
2020년 원주 굽이길까지 개통되면 원주권 주요 관광지를 연결하는 400km 천리 도보 여행길이 완성됩니다. 조기현 기자입니다.
원주 치악산 둘레길 제1코스입니다. 국청사를 출발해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가을이 성큼 다가왔음을 느낍니다. 제1참수까지 이어지는 8.9km 둘레길을 걷다 보면 일상의 스트레스도 말끔히 사라집니다. 치악산의 숨은 비경을 탐방할 수 있는 둘레길의 일부 구간이 오는 11월부터 개통합니다. 모두 3개 코스 23km로 원주시와 횡성군, 치악산 국립공원사무소가 나눠서 조성하고 있습니다. 탐방로와 전망대는 물론 쉼터와 화장실 등 각종 편의시설도 갖출 예정입니다. 치악산 둘레길과 함께 원주 굽이길도 순차적으로 개통되고 있습니다. 원주 굽이길은 지난해 1차로 16개 코스 245km가 개통했고 올해는 소금산 출렁다리길 등 5개 코스 55km가 추가로 개통됩니다. 오는 2020년까지 9개 코스 100km도 완공되면 총 연장 400km에 천리 도보여행길이 완성되는 겁니다.
둘레길하고 굽이길이 이제 다 완공이 되면요, 주변에 이제 관광객들 그리고 원주 시민들도 오실 수도 있고요. 원주 이제 관광 자원의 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원주시는 천리 도보여행길을 인근 상권과 연계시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보탬이 되도록 할 방침입니다. G1 조기현입니다.